Good shot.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3월 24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오늘부터 약 2주간 도치기현과 이바라키현으로 그랜드 PGM 투어를 떠납니다. <laughs> 지금 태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온 지 한 달 만에 다시 떠나는 여행인데, 오늘은 인천공항에서 아시아나를 타고서는 나리타로 떠나요. 근데 요새 항공사마다 다 위탁수화물 그 규정이 좀 다르더라고요. 아시아나가 다른 항공사에 비해서 좀 위탁수화물이 훨씬 더 유리한 편이었는데, 좀 어땠죠?
당연히 유리하죠. 일단 뭐 1인 23kg에다가 거기다 이제 골프백 추가하면은 또 32kg까지 포함이 되거든요. 그럼 1인 32kg까지 포함이 되는데 저희는 그게 합산이 되는 줄 알았는데 합산도 안 되더라고요. 그냥 1인 32kg 딱 맞춰서 그냥 가져와야 됩니다. 33kg 했더니 그것도 안 된다고 굉장히 좀 규정도 이제는 좀 빡세지는 것 같아요, 점점.
그래서 지금 보니까 32kg라고 해도 가방이 두 개였을 때 그 가방 한 개당 무게가 23kg를 넘으면 안 돼요. 아시아나의 경우 1인당 위탁 수화물을 골프백 포함해서 캐리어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보낼 수 있는 거고, 또 이제 기내용으로 10kg까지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되게 많은 양의 수화물을 실을 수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저희는 <laughs> 오늘 이제 좀 실수를 했어요. 그 어떤 분의 글을 카페에다 글을 올리셨는데, 가족 합산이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저희는 좀 합산될 걸 생각해서 이제 해가지고 왔는데, 합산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결국 막 수르고 막 난리치고 지금 해가지고,
우리가 뭘 잘못 알았나 보죠.
하여튼 뭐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LCC의 경우는 위탁 수화물이 무조건 15kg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15kg 맞추기 바꿨는데 또 많이 주니까 또 많이 준 대로 또 복잡한 것 같아요. 근데 요번에 해보니까 이제 확실하게 알겠어. 아시아나의 경우는 1인당 무조건 32kg까지.
아시아나의 경우는 1인당 32kg까지인데 그게 골프백까지 포함해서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1인당 23kg인데 그게 골프백 포함해서 23kg예요. 그러니까 아시아나가 훨씬 더 위탁수화물 용량이 크다고 볼 수 있죠.
네, 하여튼 잘 참고하시고 아시아나는 골프백 포함 32kg, 그러니까 캐리어 하나 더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항공은 골프백 포함해서 23kg, 그리고 뭐 LCC나 이런 저가 항공들은 뭐 무조건 그냥 15kg.
위탁 수화물의 경우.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참고하시고 뭐 아시는 분들은 벌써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서 그 짐 싸는데 네, 헷갈리지 않게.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희는 이제 나리타로 가서 도치기현에서 인사를 드릴게요. 안녕. 아시아나 기내식입니다.
이번 일본 그랜드 PGM 골프 투어는 일본의 148개의 골프장 운영사인 PGM 그룹에서 일본 전역에 17개만을 선정한 프리미엄급 골프장인 그랜드 PGM을 찾아가는 골프 투어였습니다. 총 여행 기간은 16박 17일로 도치기현과 이바라키현에 있는 명문 골프장들을 벚꽃 시즌에 맞춰 여행을 떠나봤습니다. 이번 여정에 참여한 부부는 총 5쌍의 부부로 저희 부부를 제외한 2쌍의 부부는 은퇴생 부부고 나머지 2쌍의 부부는 아직 현역에서 일을 하시는 부부들이라 각자의 여행 스케줄을 개인적으로 짜 현지에서 조인을 하기로 하고 떠난 여행이었어요.
1번 터미널에 내려서 셔틀버스를 타고 2번 터미널로 이동을 했고, 2번 터미널에서 또 렌트카에 전화를 해가지고 저희가 8번에서 내렸는데 5번으로 길 건너서 또 다시 전화하라고 했대요. 그래서 제일 싼 거 했더니 아주 난리예요. 지금 차례로 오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2년 전 벌써 도치기현을 방문한 적이 있어요. 이번 렌트카는 그때와 똑같은 곳에서 렌트를 하게 되는데요. 2년 전보다는 차를 좀 비싸게 빌렸지만 타 렌트카 회사보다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렌트를 하게 됐습니다. 렌트카를 빌리는 과정은 2년 전과 동일하기 때문에 렌트카 빌리는 영상은 2년 전 도치기 여행 때 만들어 놓은 영상을 첨부해 놓을 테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6시 36분에 저희는 렌트카를 다 빌려서 이제 출발합니다. 완전히 이제 갑자기 깜깜해졌어요. 저희는 이런 게 익숙한데 다른 동반자들이 이렇게 밤 늦게 운전을 하는 게 처음이어서 약간 걱정되네요.
지금 깜깜한데 좀 길이 쉽진 않아요. 지금 세 대가 같이 출발을 했는데 저희가 선봉으로 출발을 하고 두 번째 박강호님이 중간에 같이 오시고 맨 마지막에 윤구님은 좀 운전 경험이 좀 있으셔가지고 윤구님이 뒤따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우츠노미야까지 2시간, 3시간 걸립니까?
3시간입니다.
도치기현이 좀 멉니다. 우츠노미야까지 3시간 갈 예정이에요. 고속도로를 타고 갑니다. 요번에 빌린 차는 ETC가 없어요. 작년이랑 똑같이 고속도로비를 좀 많이 낼 것 같은, 그때 3만원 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돈 많이 낼 것 같아요. 렌트카를 싸게 빌린 대신에 이런 좀 문제가 좀 있습니다. 지금 우츠노미야를 향하고 있는 중인데요. 아까는 국도를 찍어서 3시간이 나왔는데 돈을 좀 내더라도 고속도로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지금 3시간? 2시간. 3시간에서 2시간으로 줄었대요. 박강호님이 도착하셨습니다. 저희는 2차고 운전을 잘하고 저희를 잘 쫓아오신 것 같아요. 나리타에서는 여기가 제일 가까운 편의점인 것 같습니다. 치요다라는 곳에 있는 편의점이네요. 저녁 시간이어가지고 거기 호텔 가서 먹으려고 편의점에서 장을 봤어요. 지금 8시예요. 차로 오는 중간에 편의점에 들려서 간단하게 뭘 사 먹었습니다. 운전하면서 <laughs> 샌드위치 먹고 가고 있어요. <laughs> 저는 샌드위치 하나 사 먹고 지금 박강호님이 아이스크림 사주셔가지고 이걸로 입가심하면서 가는 중인데 갑자기 비가 막 내리네요. 일본은 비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얼마나 걸려? 앞으로?
1시간.
1시간? 지금 8시니까 9시면 도착할 것 같고 뭐 어디 나가서 먹고 그럴 것도 없이 체크인하고선 바로 쉬고 내일 아침부터 라운드를 나가야 되는데 내일 아침에는 비 소식이 없어요. 저녁에만 내리고서는 비가 안 오면 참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아직은 고속도로로 가는 중인데 고속도로를 나갈 때 고속도로 비용이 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차를 좀 저렴하게 빌렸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감수할 수 있을 것 같고, 갈 때만 이렇게 내고 거기 안에서는 사실 그렇게 고속도로를 탈 일이 거의 없어요. 숙소에서 거의 30분에서 맥시멈 3, 40분 1시간이기 때문에 거의 국도로 다닐 예정이고, 조금 돈을 맨 처음에 내기는 하지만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럼 저희는 우츠노미야로 향해볼게요.
이번 여행은 자라넷을 통해 렌트카를 예약을 했는데 2주간 풀 커버 보험을 적용해 약 50만원 상당으로 렌트카를 빌렸어요. 나리타 공항 인근의 사무라이 렌트카는 공항에서 좀 거리가 있는 작은 렌트카 업체로 주인장이 영어를 굉장히 잘하고 렌트카 가격이 굉장히 쌌지만 ETC 카드가 대여가 안 되는 단점이 있는 회사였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고속도로 비용이 거의 4만원 가까이 나왔는데요. 저희 부부와 박광우님 부부는 고속도로를 이용해 고속도로 비용을 냈는데 이용우님 부부는 국도를 타고 오셔서 시간을 좀 더 쓰긴 하셨지만 고속도로 비용을 내지 않으셨더라고요. 나리타 공항에서 고속도로를 이용해 편의점을 들려 거의 3시간 남짓 걸려 우츠노미야 시내의 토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곳은 트윈룸으로 22제곱미터였어요. 그간 여행을 다니며 가격을 저렴한 걸 선택하면서 엄청 작은 호텔에서 머물고는 했는데 장박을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돈을 좀 주더라도 넓은 호텔을 선택했는데 조식 불포함 1박에 7만원 선에 예약을 하고 왔고 주차는 유료로 하루에 1,300엔이었습니다.
Nice on!
오, nice par.